형님들! 제가 꾼 꿈 이야기 좀 들어보세요. 저희 형제가 다 같이 밭에서 곡식단을 굽고 있었는데, 그런데 갑자기 나의 단이 우뚝 일어서고 형님들의 단이 나의 단에 절을 하지 뭡니까?
요셉 이놈아, 네가 우리의 왕이라도 될 성싶으냐?
그러니까.
참으로 네가 우리를 다스리고자 하는 것이냐? 아휴.
가자 가자.
아버지.
그래 아들아, 좀 쉬어.
아버지, 형님들,
또 시작이다.
제가 또 꿈을 꿨습니다. 이번에는 해와 달 그리고 11개의 별들이 나에게 절을 했습니다.
요셉 네 이놈, 내가 꾼 그 꿈이 무엇이란 말이냐? 그래, 나와 너희 어머니와 너희 형들이 함께 너희로 가서 땅에 머리를 조아리고 절이라도 하라는 것이냐?
그러니까.
얘들아, 양을 치러 가거라.
예, 아버지.
아버지, 제가 하겠습니다.
그래 아들아, 오늘 내가 너희 형들에게 좀 다녀와야 되겠다. 가서 형들이 잘 지내는지 양은 무사한지 잘 살펴보고 돌아와서 나에게 소식을 좀 전해다오.
네 아버지.
그래, 다녀와라.
다녀오겠습니다.
거기 누구를 찾는 거요?
뭐 좀 물어보겠습니다. 저는 저의 형들을 찾고 있는데 혹시 양을 치던 사람들을 보셨습니까?
에이, 그 사람들은 이미 떠났다네.
아, 그럼 어디로 갔는지는 아십니까?
가만 보자. 도단으로 가자고 했던 말을 내가 들은 것 같은데.
아, 감사합니다.
어휴, 어휴, 어휴.
형님들!
아니, 저기 요셉 아니야? 아, 저 꿈꾸는 소년이 온다. 아,
저 요셉 놈 좀 내 눈에서 안 보였으면 좋겠다. 아니면 차라리 저 녀석을 죽여서 여기 구덩이에 놓고 사나운 짐승들이 잡아먹었다고 해버리자.
그래, 좋은 생각이야.
그리고 나서 저 녀석의 꿈이 어떻게 되는지 한번 보자.
그래, 그렇게 하자, 그렇게.
좋은데?
우리 목숨을 해치지 말자.
우리의 손으로 피를 흘리게 하지 말자. 저기 저 구덩이에 넣어서 혼만 내주고 손을 대지는 말자, 얘들아.
그냥 우리가 죽이는 게 맞는 것 같아. 우리 구덩이에 네가 데리고 와.
요셉!
형들!
요셉! 고생했어, 고생했어. 옷도 벗고 편하게 쉬어.
먼 길 오느라 고생했다.
편하게, 편하게.
힘들지? 잠깐만.
형님들!
잘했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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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했어.
아니, 우리 밟아봐.
형님들!
속이 다 시원하네. 아.
꺼내주세요, 형님들!
무시해, 무시해.
우리 동생을 죽이고 그 피를 덮는다고 해서 우리가 얻는 것이 무엇이냐? 아니, 자, 차라리 우리가 저 이스마엘 상인들에게 요셉을 팔아넘기자. 그래도 우리의 동생이고 우리의 피붙이니까 그렇게 하자, 형제들아.
팔까?
그러지, 팔자, 팔자.
내가 갔다 올게.
에이.
빨리 와.
형님들, 왜 이러세요? 형님들, 형님들,
빨리 가.
형님들, 형님들, 살려주세요, 형님들! 형님들!
피곤하다. 다들 어디 갔냐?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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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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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셉 이놈아! 어디로 간 것이냐? 이제는 어떻게 해야 한단 말이냐? 요셉! 아버지,
그래 아들아.
아니 이거는 요셉의 옷이 아시냐? 요셉이 어디에 됐단 말이냐? 요셉! 아들아! 아들아!
홀로 된 시간 소망이 끝난 듯한 기나긴 밤 왜 나를 내버려 두시는지 창살 너머 달빛에 눈물이 쏟아지지만 나 연약하여 알 수 없으나 이조차 당신의 뜻이라면 견디고 바라며 인내하겠습니다. 다만 내 안에 가득 찬 모든 두려움이 떠나고 오직 믿음만이 세워지길. 차갑고 캄캄한 이곳 의지할 데 없는 불완전한 시간 속에서 당신만이 확실하시니 내 아픔의 계절까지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을 나 눈물로 신뢰합니다.
요셉,
네, 주인님.
오늘 밤 내 방으로 오세요.
여주인님, 나의 주인 보디발 장군께서는 소유한 모든 것의 관리를 제게 맡기셨고 이 집안에서 제 위에 있는 사람은 아무도 없지만 단 한 가지 저의 마음대로 하면 안 되는 것은 내 주인의 부인 한 분뿐입니다. 그런데 제가 어찌 그런 악을 행하고 하나님을 거역하는 죄를 지을 수 있겠습니까?
아,
이렇게 계속 찾아오시면 안 되십니다.
요셉! 내가 괜찮다잖아!
싫습니다.
명령이야, 명령이야!
그만 좀 하십시오.
아! 요셉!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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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것 좀 봐라! 주인이 우리를 우습거리로 만들려고 저 히브리 놈을 우리에게 데려왔구나. 그가 나를 욕보이려고 내게 달려들었기에 내가 고함을 질렀더니 이 옷을 내 앞에 버려두고 밖으로 뛰쳐나갔다. 이것 좀 보아라! 이것 좀 보아라!
부인, 무슨 일이요?
이것! 당신이 데려온 저 히브리 사람이 나를 능욕하려고 내게 달려들었어요. 내가 사람 살리라 고함을 질렀더니 여기 제 옷을 내 앞에 버려두고 밖으로 뛰쳐나갔어요.
그 자를 데려오라.
장군님.
요셉을 당장 감옥에 쳐넣어라.
예? 아, 저는 아닙니다. 전 억울합니다.
시종장님, 오늘 안색이 안 좋아 보이십니다. 무슨 일 있으십니까?
내가 이상한 꿈을 꾸는데 이 꿈을 해몽할 사람이 없어서 그러네.
해몽은 하나님이 하시는 것 아니겠습니까? 제게 말씀해 주십시오.
꿈속에서 나의 앞에 포도나무가 있고 그 나무에는 가지가 셋이 있는데 거기에서 싹이 나더니 곧 꽃이 피고 포도송이가 익었네. 바로의 잔이 나의 손에 들려있기에 내가 그 포도를 따다가 바로의 잔에 그 즙을 짜서 그 잔을 바로의 손에 올렸다네. 이 꿈은 무엇을 뜻하겠는가?
시종장님이 꾸신 꿈의 해몽은 이러합니다. 가지셋은 사흘을 말하는데 앞으로 사흘이 지나면 바로께서 시종장을 불러내어 직책을 되돌려 주실 것입니다. 시종장께서는 전날 술잔을 받들어 올리신 것처럼 다시 바로의 손에 술잔을 올리게 될 것입니다. 시종장님께서 잘 되시는 날에 저를 기억해 주십시오. 그리고 바로께 저희 사정을 말씀드려서 저를 이 감옥에서 풀려나게 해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히브리 사람이 사는 땅에서 강제로 끌려온 사람이고 여기 이곳에서도 감옥에 들어올 만한 일은 하지 않았습니다. 부탁드리겠습니다.
알겠네, 알겠네.
부탁드리겠습니다.
요셉, 요셉, 나도 꿈을 꾸었는데 내 꿈을 해석해 줄 수 있겠나?
예. 아, 예. 예, 말씀해 주십시오.
내가 꿈에 떡 세 광주리가 있었는데 내 머리 위에서 새들이 그것을 쪼아 먹었다.
홀로 된 시간, 소망이 끝난 듯한 기나긴 밤 왜 나를 내버려 두시는지 창살 너머 달빛에 눈물이 쏟아지지만 나 연약하여 알 수 없으나 이조차 당신의 뜻이라면 견디고 바라며 인내하겠습니다.
다만 내 안에 가득 찬 모든 두려움이 떠나고 오직 믿음만이 세워지기, 차갑고 캄캄한 이곳 의지할 데 없는 불완전한 시간 속에서 당신만이 확실하시니 내 아픔의 계절까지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을 나 눈물로 신뢰합니다.
밖에 있는 자들은 모두 안으로 들어오라. 애굽 땅에서 가장 유능한 점술가들과 현인들을 모두 데려오라.
예, 바로시오.
<laughs> 내 꿈을 해몽할 자가 아무도 없단 말이냐? <laughs> 당장 이것들을 치워라.
바로시여, 제가 했어야 할 일을 못한 것이 오늘에야 생각이 납니다. 바로께서 종들에게 노하셔서 저와 떡 구워 올리는 시종장을 경호대장 보디발의 집 지하 감옥에 가두신 일이 있습니다. 그때 저희들이 각각 같은 날 꿈을 꾸었는데 그곳에 있던 경호대장의 종 히브리 소년에게 저희가 꾼 꿈 이야기를 해주었더니 그가 풀어주었습니다. 그리고 그가 해몽한 대로 그대로 되어서 저는 복직되고 떡 구워 올렸던 시종장은 처형되었던 일이 있습니다. 바로시여.
그래, 그를 당장 내게로 데려오거라.
예, 바로시여.
그래, 아직 꿈꾸는 자가 있구나. 내가 꿈을 하나 꾸었는데 그 꿈을 해몽할 자가 아무도 없다. 나는 네가 꿈 이야기를 들으면 아주 잘 풀어낸다고 들었다. 그래서 내가 너를 불렀느니라.
제게는 그런 능력이 없습니다. 바로께서 기뻐하실 대답을 하나님이 해주실 것입니다.
하나님이라. 꿈에 내가 나의 강가에 서 있는데 살이 찌고 잘생긴 암소 7마리가 강에서 올라와 갈밭에서 풀을 뜯었다. 그것들의 뒤를 이어서 약하고 아주 흉측하고 야윈 다른 암소 7마리가 올라오는데 내가 온 애굽 땅에서 일찍이 본 적이 없는 아주 흉측하기 짝이 없는 그런 것들이었다. 그 암소들은 먼저 올라온 살찐 암소들을 잡아먹었다. 내가 깨어났다. 꿈에서 다시 보니 한 줄기에서 자란 이삭 7개가 피어오는데 잘 여무고 실한 것들이었다. 그것들의 뒤를 이어서 또 다른 이삭 7개가 피어나오는데 열풍이 불어 시들고 마르고 약한 것들이었다. 그 이삭 7은 먼저 올라온 실한 이삭 7을 잡아먹었다. 내가 이 꿈 이야기를 애굽의 유능한 점술가들과 현인들에게 모두 다 일러주었지만 아무도 그 꿈을 해몽해 주지 못하였다.
바로께서 꾸신 두 번의 꿈의 내용은 다 같은 것인데 지금부터 대비해야 할 일들을 하나님께서 먼저 보여주신 것입니다. 그 살찌고 잘생긴 암소 7마리나 잘 여문 이삭 7개는 7년의 큰 풍년을 말합니다. 그리고 뒤따라 나온 야위고 흉측한 암소 7마리나 열풍에 말라버린 쓸모없는 이삭 7개는 7년의 큰 흉년을 말합니다. 풍년이 든 다음 오는 흉년은 너무도 심하여서 애굽 땅에서는 아무도 그전 7해의 풍년을 기억하지 못할 것입니다. 바로께서 같은 꿈을 두 번이나 거듭 꾸신 것은 하나님께서 그 일을 하시기로 미리 결정하시고 그 일을 반드시 그대로 하시겠다는 것을 말씀해 주시는 것입니다. 이제 바로께서는 명철하고 슬기로운 사람을 책임자로 택하셔서 이 애굽 땅을 다스리도록 하시는 것이 좋을 듯합니다. 그리고 애굽 전역의 관리자들을 세우셔서 이 땅에서 나는 곡식의 5분의 1을 해마다 받아들이시고 바로의 권한 아래 각 성읍에 비축하도록 하십시오. 그렇게 하시면 흉년이 계속되는 7해 동안에 이 나라 백성들을 넉넉하게 먹이실 수가 있고 또한 큰 기근이 이 애굽 땅을 망하게 하지 못할 것입니다.
<laughs> 하나님의 영이 함께하는 이 사람을 애굽 땅에서 또 어디에서 찾아볼 수가 있겠느냐? 그래, 그래, 좋다. 그래, 요셉이라 하였느냐?
예, 바로시여.
이제 너는 내 집을 다스리는 책임자가 되어라.
예? 아니, 제가...
모든 백성들은 너의 말을 들어야 할 것이니라.
예, 바로시여.
이제 너보다 높은 곳은 이 자리에 앉은 나 바로뿐이니라.
예, 바로시여.
모두 들으라. 이제 요셉을 애굽 땅의 총리로 세울 것이니라. 그의 말은 곧 나의 말과 같으니 그의 말을 듣고 모두 따라야 할 것이니라. <laughs> 이리 가져오너라. 가자. <laughs>
차갑고 캄캄한 이곳,
차갑고 캄캄한 이곳,
차갑고 캄캄한 이곳, 의지할 데 없는 불완전한 시간 속에서 당신만이 확실하시니 내 아픔의 계절까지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을 난 눈물로 신뢰합니다. 주 약속 내게 있으니 오직 견딜 힘을 내게 주소서. 나 눈물로 신뢰합니다.
나 비로소 여기 엎드립니다.